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 작은 둠벙에서 소원충들을 잡아볼 건데요. 여기 지금 누가, 아니, 제, 제가 지금 수초를 한번 다 훑어봤거든요. 그래도 더 해볼게요. 예. 어, 송장이 엄치개. 여러분, 이 물방개가 나왔습니다. 이 물방개 이름은 애기 물방개인데요. 애기 물방개는 뭐지? 연못 이런 데에 서식합니다. 이, 이 친구는 송장이 엄치거든요. 어, 송장이 엄치개는 맨손으로 만지면 쏘일 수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해요. 차. 오, 장구애비. 물자라. 이 친구는 물자라라는 친구예요. 알죠? 그리고 이 친구들은 장구애비. 그리고 이 친구들은 장구애비. 방생할게요. 그리고 제가 채집통을 잘 안 가져와서요. 이 친구는 왕잠자리 유충이에요. 어떻게 보면 도깨비 왕잠자리 유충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예. 이런데 물고기도 많거든요. 보자. 아. 물자라라는 친구 또 나왔네요. 오, 대박. 여러분, 지금 송장이 암치개들이 아주 그냥 엄청 나왔어요. 송장이 암치개랑 물자라, 장구애비. 이야, 차. 뭐, 물자라도 나왔네요. 어, 송장이 암치개라는 친구도 나왔고요. 또, 왕잠자리 있죠. 음, 지금 가보면 물고기들도 있어요. 아이. 여러분들 보세요. 이쪽으로 보면 작은 수로가 나있거든요. 이 수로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너무 물이 없네. 어, 미, 여러분, 미꾸라지 나왔습니다. 미꾸라지. 음, 좀 징그럽다. 어머니가. 여러분, 장구애비 나왔네요. 이건 제가 채집하면 좀 늦, 늦게요. 에, 들어가라. 어, 뭐 있는데. 어. 여기 또 있다. 여러분, 이 친구들은 작은 물방개, 예, 알물땡땡이. 아, 이 친구는 좋은 물땡땡이라는 친구예요. 엄청 작지요? 어, 가. 야, 안녕.